자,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비주얼 배틀 움짤스 구릿빛 미녀 레전드 매치죠. 예, 이태임 씨와 한채아 씨 대결 시작하기 앞서서 지난주 결과 만나보시죠. 자, 봐보시면은 3대 빵으로다가, 예, 해리 씨가 패배를 하게 됐는데요. 예, 봐보시면은 댓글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여기 유라, 유라, 유라 한 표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8강 컨텐츠 마음에 드는군요. 1위가 누가 될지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해주셔서 8강 매치로다가 이번 주가 마지막 매치죠. 예, 이제부터 이제 본선행인데, 예선이 끝나고 이제 본선행인데, 자, 과연 우승자가 누가 될지 궁금하고 마지막 진출자는 누가 될지 일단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채아 씨랑 이태임 씨 대결이 움짤 찾기가 생각보다 되게 힘들었고, 특히 이태임 씨는 더 힘들었어요. 예, 그건 이제 또 보여드리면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느 드라마에서 연기를 하고 계시는 모습인 것 같고요. 예. 자, 그리고 한채아 씨인데요. 예. 자, 한껏 기대 이러네요. 예, 알사 베르캄프님이 만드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자, 제작해 주신 것 같아요. 자, 너희 힘겹게 <laughs> 넘어가네요. 예. 자, 봐보시면은 이제 요 부분인데, 어떻게 본다면, 네, 앞으로 이제 좀 더 남아 있는데, 최대한으로, 예, 비주얼 배틀 움짤이기 때문에 얼굴 위주로 좀 제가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얼굴 움짤 찾기가 너무 힘드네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이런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비주얼 움짤스나 아니면 움짤스가 제작이 안 되는 경우가 바로 이런 부분인데, 비주얼 움짤스 만들려고 했는데 배틀 힘겹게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기존에는 원래는 이제 6개가 아니라 7개, 7개 대결인데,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 근데 이번 매치는 어쩔 수 없이 아무리 찾아봐도 거의 6개 나와가지고 6대6 움짤 배틀입니다. 예. 자, 이태임 씨고요. 예, 뭔가 이제 서핑보드인가요? 타고 계시다가 넘어지십니다. 예. 자, 또 대한민국, 네, 혹시 모르니까 대한민국. 한채아 씨가 이쁜 움짤이 많네요. 비교적. 그러니까 얼굴 위주의 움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태임 씨에 비해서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근데 한채아 씨도 생각보다는 얼굴 움짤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예. 이제 뭐 같은 프로그램이나 이제 비슷한 개요의 움짤의 경우는 좀 있었지만 전혀 다른 움짤 개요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옆에는 짜장면인가요? 팥빙수인가요? 예. 이태임 씨 뭘 먹을지 고민하는 건지, 제가 봤을 때 스프와 짜장면? 느낌상으로 그런데 무슨 음식인지 모르겠습니다. 팥빙수 같기도 하고요. 예. 자, 그리고 한채아 씨인데, 한채아 씨도 생각보다 적었기 때문에 이 움짤이 <laughs> 들어오게 됐습니다. 예. 이태임 씨에 비해서는 노출이다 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간에 <laughs> 부득이하게 얼굴 움짤 찾기가 힘들어서, 예, 요렇게 좀 됐고요. 예. 움짤스에도 아마 있는 움짤로 생각이 되고요. 예. 자, 이거는 그때를 좀 재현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아니면 이제 공교롭게 그냥 이제 여배우로서 시상식 나가는 모습을 좀 촬영한 건지, 느낌상으로 SNL <laughs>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예. 한채아 씨라네. 우리 이태임 씨 그 SNL 편 한번 다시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한채아 씨 하면 또 이거를 빼놓을 수 없죠. 아는 형님. 예. 공교롭게 이거는 좀 몇 장이 더 있었습니다. 근데 거의 비슷한 의상과 비슷한 장소, 뭐 이런 비슷한 기호가 많았기 때문에 너무 똑같은 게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로 좀 했고요. 자, 얼마나 없으면은 이게 한 10년 전 <laughs> 느낌, 10년 전 맞나요? 한 최소 5, 6년은 지난 것 같은데 정말 옛날 이태임 씨. 근데 얼굴 변화는 크게 없네요. 예, 렌즈, 카메라 렌즈나 아니면 뭐 그 정도 차이인 것 같고, 예, 여기서 화면 밝기만 조금 더 이제 높여주고 조명만 잘 받으면은 지금하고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표정은 좀 악역 같았고, 여기 화사하잖아요. 예. 가뜩이나 화사한 그 카메라의 조명 효과까지, 이거는 움짤 만드신 분이 일부러 넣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어쨌든 화사한 한채아 씨였습니다. 예. 자, 힘들게 어렵게 또 찾아서 만들어진 비주얼 배틀, 마지막 움짤 배틀은 여배우들의, 그것도 구릿빛 미녀 레전드들의 대결인데요. 예. 이 두 분의 매치 누가 또 승리를 할지 마지막으로 투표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 예, 8강 본선 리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